전국의 duelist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Orochi 채널의 유희왕 듀얼링크스 개봉 영상입니다. 이번에 개봉해볼 것은 22번째 메인 상자인 발할라 콜링입니다. 팩 이름에서부터 알 수 있듯이 이번 팩의 메인은 극신성제 오딘인데요. 오딘을 비롯해서 극신황 토르, 극신황 로키 등의 극신과 극성 카드들이 수록되고 포춘레이디 에버리를 비롯한 포춘레이디 지원 카드, 마스터 히페리온을 포함한 대행자, 카디언 이노시카초 등의 카디언 카드들이 수록됩니다. 여기에 울트라 애슬리트 카드도 다시 수록되고요. 마스크드 히어로 다이안과 엘리멘트 히어로 솔리드맨 등의 히어로 카드도 수록됩니다. 주목 카드로는 스크랩 드래곤과 성태룡, 타락천사 지원 카드인 타락천사의 추방이 있네요. 카디언 수록은 기쁘긴 한데 아쉽게도 듀얼링크스 필드 사정상 이노시카초 외에 싱크로 몬스터는 나오기 힘들 것 같네요. 수록 카드를 보시면 전부 90종으로 울트라 레어 9종, 슈퍼 레어 11종, 레어 28종, 노멀 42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카드 목록을 보시면 보시는 것처럼 울트라 레어에는 오딘, 스크랩 드래곤, 다이안, 히페리온, 어스가 있고요. 그래도 드디어 신의 거성 바알라가 수록되었습니다. 그리고 금지의 성창, 타락천사의 추방, 포춘레이디 콜링이 있고요. 슈퍼 레어 쪽은 성태룡, 포춘레이디 에버리, 사이컨덕터 비마스, 금화고양이, 샤이닝 엔젤, 하이퍼 해머헤드, 재빠른 빅햄스터, 울트라 애슬리트 퍼펙트 에이스, 포춘레이디 페스티, 렙티레스 히드라, 엘리멘트 히어로 솔리드맨이 수록됩니다. 그동안 모은 보석이 8,500개니까 이번 기회에 화끈하게 170팩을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개봉 시작! 네, 첫 번째는 최후의 진구, 스워드 마스터, 신의 질곡 그레이프니르가 나왔습니다. 두 번째 팩은 울트라 애슬리트 커스토디안, 일렉더지, 폐재생이 나왔고요. 데스스토커, 기적의 대행자 주피터, 카디언 이노시카초가 나왔습니다. 다음은 역시 커스토디언, 희망의 빛, 극성창 바디스가 나왔고요. 필드 제너럴, 하나즈미, 일렉 히드라가 나왔습니다. 극성수 가름, 일렉 키위, 극신황 로키가 나왔고요. 묠니르의 마법망치, 스워드 마스터, 극성창 바디스가 나왔습니다. 일렉 키위, 필드 제너럴, 극성수 탕그리스니가 나왔고요.
극성장 튜르, 일레케스, 극성수 탕그리스니가 나왔습니다. 마지막 10번째 팩에서는 극성보 드라우프니르, 울트라세스 커스토디안, 일렉큐브가 나왔습니다. 아쉽게도 첫 10팩에서는 슈퍼 레어 이상은 나오지 못했네요. 그래도 신의 그레이프니르 나왔으니까 이제 극신 덱 짤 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슈퍼 레어 같은데요. 이번에는 과연 극성수 가르, 카디언 모라의 나비, 포춘레이디 페스티가 나왔습니다. 포춘레이디 튜너 몬스터죠. 네, 20팩째 개봉에서는 드디어 슈퍼 레어 카드인 포춘레이디 페스티가 나왔습니다. 그 외에도 극신황 토르도 한 장 나와줬네요. 네, 이번에도 슈퍼 레어 같은데요. 과연 극성보 메긴교르드, 카디언 모라의 나비, 사이컨덕터 비히마스 슈퍼 레어가 나왔습니다. 30팩째에서는 사이컨덕터 비히마스 슈퍼 레어가 한 장 나와줬네요. 네, 울트라 레어 필인데요. 이번에는 과연 카디언 모라의 나비, 극성령 드베르그, 금지행 성창 울트라 레어가 나왔습니다. 금화고양이 슈퍼 레어가 나왔습니다. 네, 이번에도 울트라 레어 필인데요. 과연 타락천사의 추방 울트라 레어가 나왔습니다. 40팩째에서는 울트라 레어가 두 장이나 나왔는데요. 금지의 성창과 타락천사의 추방이 나왔습니다. 슈퍼 레어로는 금화고양이가 나와줬네요. 튜르, 성태룡 슈퍼 레어가 나왔습니다. 찾던 카드에 나와줬네요. 50팩째에서는 슈퍼 레어로 성태룡이 나와줬습니다. 이번에는 카디언 모라에나, 극성사룡 요르문간드, 스크랩 드래곤 울트라 레어가 나왔습니다. 역시 찾던 카드인데 나와줘서 정말 다행이네요. 이번에는 울트라 레어로 스크랩 드래곤 나왔고요. 슈퍼 레어로 금화고양이 샤이닝 엔젤이 나왔습니다. 70팩째에서는 샤이닝 엔젤 슈퍼 레어가 한 장 더 나왔고요. 네, 울트라 레어 같은데요. 극성보 궁니르, 극성보 메긴교르드, 극신성제 오딘 울트라 레어가 나왔습니다. 메인 카드 나와줬네요. 80팩째에서는 울트라 레어로 극신성제 오딘이 나왔고요. 슈퍼 레어로 두 장째 성태룡, 재빠른 빅 햄스터가 나왔습니다. 네, 이번에도 슈퍼 레어 같은데요. 탄생의 천사 일렉큐어, 포춘레이디 에버리 슈퍼 레어가 나왔습니다. 네, 바로 슈퍼 레어 나오네요. 과연 희망의 빛, 일렉큐어, 포춘레이디 에버리 슈퍼 레어가 연이어 나왔습니다. 90팩째에서는 슈퍼 레어가 4장이나 나왔는데요. 재빠른 빅햄스터와 포춘레이디 에버리가 2장, 사이컨덕터 비히마스 1장이 나왔습니다. 하이퍼 해머헤드 슈퍼 레어가 나왔습니다. 100팩째에서는 슈퍼 레어로 하이퍼 해머헤드 나와줬네요.
네, 첫 팩부터 super rare인데요. 과연 극성령 네가르브, 폐재생, 엘리멘트 히어로 솔리드맨 super rare가 나왔습니다. 네, 이번에도 super rare 같은데요. 가드도그, 극성사령 요르문간, 랩트레스 히드라가 나왔습니다. 110번째 팩에서는 랩트레스 히드라 super rare랑 엘리멘트 히어로 솔리드맨 super rare가 나왔습니다. 네, ultra rare 같은데요. 극성수 가름, 가드도그, 포춘 레이디 콜링이 나왔습니다. 네, super rare 같죠? 과연 극성보 레바테인, 카디언 억세, 마스크드 히어로 다이안 ultra rare가 나왔습니다. 120번째 팩에서는 ultra rare 두 장이 나왔는데요. 포춘 레이디 콜링과 마스크드 히어로 다이안 ultra rare가 나왔습니다. 하나지미, 윤공지, 울트라 애슬리트 퍼펙트 에이스가 나왔습니다. 130번째 팩에서는 super rare로 울트라 애슬리트 퍼펙트 에이스와 포춘 레이디 페스티가 나왔습니다. 네, super rare 같은데요. 극성보 레바테인, 아머브레이커, 마스터 히페리온 ultra rare가 나왔습니다. 140번째 팩에서는 ultra rare로 마스터 히페리온이, super rare로 하이퍼 해머헤드가 나왔습니다. 150번째에서는 랩트레스 히드라와 엘리멘트 히어로 솔리드맨 super rare가 한 장씩 나왔네요. 카디언 억세, 극성보 궁니르, 신의 거성 바알라 ultra rare가 나왔습니다. 160번째 팩에서는 신의 거성 바알라 한 장 나왔네요. 마지막으로 170번째 팩 개봉해보겠습니다. 네, 170번째 팩에서는 울트라 애슬리트 퍼펙트 에이스가 나왔습니다. 딱 10팩 남았는데요. 아직 ultra rare인 신비의 대행자 어스마 아직 안 나왔네요. 뭐 이건 다음 기회에 뽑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덕분에 이제 남은 카드가 별로 없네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